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들은 기도하실 때 어떤 생각으로 어, 기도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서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시편 팔십육 편에 보면은 다윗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처지를 불쌍히 여기셔서 도와주실 것이라고 믿고 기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편 팔십육 편 일 절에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다윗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해 주심을 믿고 도와주실 것을 믿고 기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편 팔십육 편 십오 절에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다. 사랑하는 자녀가 불쌍한 처지에 있을 때 도와주시는 분이시다는 것을 믿고 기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이사야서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실 구원자 메시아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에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바로 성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삼 절에 예수님은 오실 메시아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상한 갈대가 누구를 말합니까? 꺼져가는 등불을 무엇을 말합니까? 이 땅에 하나님 백성들, 연약함에 처해 있는 하나님 백성들, 한없이 불쌍한 처지에 있는 하나님 백성들, 도움이 필요한 하나님 백성들을 외면하지 않으신다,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을 만나실 때 사람을 외모를 보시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의 신분과 지위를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관계없이 불쌍한 처지에 있는 자, 도움이 필요한 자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무서운, 무서운 병을 앓고 있는지 상관없이 찾아가셔서 만나 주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귀신 들린 자를 에게 귀신을 쫓아내 주셨습니다. 맹인들은 눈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중풍병자는 회복시켜서 일어서서 걷게 하셨습니다. 문둥병자, 사람들은 다 거리를 두고 무서워서 피하는 문둥병자에게 친히 찾아가셔서 그 환자의 몸에 손을 대시고 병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굶주린 자에게는 먹을 것을 주셨고 죄인들을 가까이 하시면서 죄사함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지키는 안식일에도 병든 사람을 치료해 주시다가 유대교를 믿는 신봉자들에게 욕과 비방을 들으셨습니다. 유대교의 안식일에는 병자가 아파서 죽어가도 치료한, 치료하면 안 되는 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것은 결국 안식과 쉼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인데, 유대교를 믿는 사람은 안식일날 회당에 와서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아파 죽어도 그 병을 치료할 수 없었고 치료해 주는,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날 회당에 와서 병든 자를 만나면 그 자리에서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안식과 쉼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태어날 때부터 눈을 보지 못하는 맹인을 안식일에 치료해 주셔서 눈을 보게 해 주셨습니다. 이 일로 예수님께서는 비방을 받으셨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예수님께서 안식일날 사람을 치료한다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비방하고 비방했습니다. 예수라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십사 절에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clears throat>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세상의 무거운 짐 속에서 안식과 쉼 없이 살아가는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진정한 안식과 쉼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을 바라보실 때 한결같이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을 가지시고 바라보셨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여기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무리를 보시고 연약한 사람을 보시고 병든 자를 보시고 불쌍한 사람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우리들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람의 연약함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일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다면 우리들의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과연 우리들의 삶에 회복되는 삶이 있겠습니까? 안식의 삶이 있겠습니까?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죄가 간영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불쌍한 마음으로 바라보지 않으신다면 죄인의 구원함과 죄사함의 은총을 어디에서 어떻게 우리는 얻을 수 있겠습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어떤 부잣집에 둘째 아들이 자신의 재산의 몫을 미리 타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보고자 먼 나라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에 가서 자기가 가져온 모든 재물을 다 탕진하고 거지가 되어서 돼지가 먹는 쥐엄나무 열매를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신세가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아버지의 따뜻한 품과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그가 둘째 아들이 돼지 먹는 쥐엄 열매를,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제 굶어 죽게 되었을 때 내 아버지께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 아버지 집에는 그 집에서 일하는 일꾼이라도 먹을 것이 풍족한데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면서 이 멀리 와서 이렇게 죽을 고생을 하는구나. 그렇게 해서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들이 돌아와서 집에 아버지한테 아버지를 만나는 그 거리가 있는데 아버지가 멀리서 자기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는 것을 보고 측은히 여겨 불쌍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둘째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으면 사람들의 삶은 그만큼 더욱 힘든 삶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다면 우리들의 기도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긍휼하심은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만에서 필요할까요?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에, 하나님 자녀 사이에서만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필요할까요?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에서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불쌍히 여기심이 필요할까요? 아닙니다. 긍휼하심은 하심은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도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도 연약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여덟 가지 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 여덟 가지 복의 말씀을 하실 때 긍휼하심이 받을 수 있는 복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예수님께서는 불쌍한 사람을 보면 불쌍히 여길 줄 아는 마음과 눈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연약한 사람을 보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의 중심에는 불쌍한 마음, 긍휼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도 보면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모든 천사와 함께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때 사람들을 양과 염소로 구분하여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시고 구별하여 심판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 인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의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아라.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복을 받을 하나님 자녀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나라를 상속받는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무엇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릴 때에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 오른쪽에 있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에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이 자녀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주님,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이렇게 질문을 대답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서로 간에 불쌍히 여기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연약한 자, 도움이 필요한 자, 위로가 필요한 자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눈에는 연약한 자들이 보입니까? 여러분들의 눈에는 불쌍한 자들이 보입니까? 아니면 연약한 자들이 있어도 불쌍한 사람들이 있어도 아무런 생각 없이 아무런 마음 없이 바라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오늘과 같은 복잡하고 각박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마음속에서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혹시 불쌍한 사람이 있어도 아무런 생각을 갖지 못하는 무정한 마음들을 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시편 육십구 편에 보면은 다윗이 자신의 삶 속에 가장 어려운 시기를 보낼 때 자신이 바라본 주위의 사람들의 마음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이십 절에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그들이 슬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여 사오니. 무엇을 말씀합니까? 자기는 참으로 위로가 필요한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참으로 연약한 시기가 있었는데, 주위의 사람들의 긍휼하심이 필요할 때가 있었는데 그런 사람을 아무리 찾아봐도 주변에는 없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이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사는 세상에는 참으로 불쌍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참으로 연약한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참으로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슬픔에 가득 찬 소리를 우리는 수없이 그런 소리를 듣게 됩니다. 사람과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서로 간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진다는 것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불쌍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사람들의 마음을 회복시켜 줄 수 있습니다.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사람을 위로할 수 있고 사람에게 힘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서 불쌍한 처지에 있는 사람이 있으면 불쌍한 마음으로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불쌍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불쌍히 여기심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고통과 고난 속에 있는 사람에게 가까이 하고 친절함을 보이고 도움을 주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이 어려울 때, 불쌍한 처지에 있을 때 그들이 믿음으로 기도했을 때 응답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는 자신이 고난을 당할 때 다른 사람을 통해서 자신도 도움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 바울도 성도들에게 강조한 가르침 중에 하나는 성도들에게 연약한 사람이 있으면, 불쌍한 사람들이 있으면 그들에게 가까이 가서 친절하게 대해줘야 된다. 그들을 위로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함같이 하라.
우리 예수 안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 안에서 서로 만난 교우끼리, 성도님들끼리, 이웃까지, 이웃끼리 친절하게 대해야 된다, 불쌍히 여겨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교회 성도들에게도 말씀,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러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연약한 사람, 불쌍한 사람들이 있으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여덟 가지 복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실 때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또 남을 긍휼히 여기는 자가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한평생의 인생은 참으로 불쌍할 때가 많고 연약할 때가 많고 하나님이 도우심 받을 때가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긍휼하심이 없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위로함을 받고 힘을 얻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들을 불쌍히 주시고 또 함께 이 땅을 살아가는 불쌍한 영혼들, 연약한 인생들을 서로 간에 돕고 불쌍히 여기면서 함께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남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